I'm feeling kinda high. I'm feeling kinda high.
여러분 이걸 파악을 잘 하셔야 돼요. 봐봐요. 자, 이런 것까지 우린 계산을 합니다. 하루에 이게 1%밖에 안 오른단 말이에요. 이 주식이. 하루에 평균적으로 오르는 값이 1%예요. 1%. 1%밖에 안 오르는 주식인데 1% 이상 먹으려는 건 욕심이에요. 욕심, 욕심. 욕심. 그래서 저는 딱 1%만 먹고 나온 겁니다. 이날 최고가에 먹고 그날 나온 겁니다. 이날 최고가 11850. 이날 최고가에 먹고 나온 겁니다. 그리고 하나 또 하나의 팁을 들면은 이렇게 양봉이 하나가 이게 딱 뜨잖아요. 예를 들면은 이런 거 양봉이 하나 딱 뜨잖아요. 빨간색 피뢰침 형식으로. 그럼 이런 거 딱 뜨면은, 아, 이건 좀 그렇다. 이건 좀 한온 시스템 말고 다른 거 없나? 잠시만요. 아, 다나리. 이런 거 피뢰침 형식으로 하나 딱 뜨잖아요. 빨간색으로. 그러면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겠어요? 그 다음날 이게 막 돌파할 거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전 달라요. 이게 있으면은 이렇게 딱 피뢰침 모양이 있으면은 이 피뢰침의 반 정도는 절대 돌파를 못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아니라 제가 통계를 내봤어요. 피뢰침이 이렇게 밑에서 영망층으로 나온 상태에서 반을 뚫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볼래요? 영진약품 어때요? 이때 거대한 피뢰침이 떴으면은 반을 돌파했으면 13,500원을 돌파를 했어야 됩니다. 근데 어디서 멈췄어요? 12,950원에서 멈췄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못 가요. 보통 대부분 못 가요. 이렇게 영망청이 이렇게 길게 뜨면은 거의 못 가요. 그러니까 여기에 반을 못 간다고 생각을 하고 이 사이클 내에서 조금만 먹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한온 시스템 봐봐요. 그 전날에 11,900원, 11,900원이죠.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절대 못 간다고 생각을 하고 11,900, 왜냐면 11,950원이나 50원이나 850원만 돼도 사람들이 여기 물렸던 사람은 1% 손절라 해서 끊으려고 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니면은 여기서 떨어졌을 때 추매해가지고 바로 던져가지고 나오려는 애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에 반을 거의 돌파를 해도 떨어진다고 보고 거기서 바로 던지고 나왔습니다. 하루 1% 오른 종목이니까 1%만 먹고 나왔어요. 디오텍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오텍 같은 경우 분봉으로 보면 되는데 이게 한번 1080을 한번 찍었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아침에 찍었으니까 오후에 다시 돌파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죠. 아니요, 전 돌파를 못 한다고 봐요. 한번 이렇게 찍고 그날 시황이 좀 안 좋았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시황이 안 좋으면 돌파를 또 못해요. 두 번째 돌파 때는. 그래서 바로 여기 또 이걸 돌파할 것처럼 보면서 개인을 꼬시길래 저는 던졌어요. 그리고 잘 먹고 나왔죠. 그리고 저는 금액이 작기 때문에 회전율이 되게 빨라야 돼요. 회전율이 빠르고 한 군데서 그냥 1% 먹고 다른 데서 3% 먹고 해서 2% 찍는 게 낫지, 한 군데서 막 2% 3% 기다릴 수가 없어요. 그냥 빨리빨리 빨리빨리 매매하는 게 오히려 훨씬 더 빠르거든요. 막 너무 느린 거에서 하나 잡고 있을 수가 없어요. 금액 자체가 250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시겠죠? 이렇게 영망치형이나 영망치형 이렇게 캔들이 뜨면은 여기 50%, 그러니까 반 이상을 못 오른다고 보고 그 전에서 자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팁은 시간에 있잖아요. 시간의 단일가 있잖아요. 시간의 단일가가 그 다음날 최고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시간의 단일가 가기 전에 익절을 하시거나 아니면 시초가에서 갭이 떴을 때 거기서 반을 익절을 하시거나 무조건 수익을 챙기십시오. 안 그러면은 시초가에서 뻥 하고 뛰었다가 바로 팍 내려오잖아요. 그럼 멘붕 와요. 그리고 시간외에서 봤던 그 수익금이 머릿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시간외까지만 가라. 시간외 가격까지는 가겠지, 가겠지, 가겠지 하면서 하는데 시간외에서는 원래 자체 거래량이 별로 없고 세력들이 꼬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시간에서 뻥 뛰어놓으면 개인들이 아침에 따라오니까 여러분을 꼬신 거란 말이에요. 그럼 걔네 왜 꼬셨냐면은 만약에 연기금이나 이런 기관 애들이 이런 데서 팍 털고 나가잖아요. 그럼 그 동호회라던가 그냥 일반 개인 세력 애들이 있단 말이야. 걔네들도 털고 털고 나와야 되는데 꼬시려면은 장중에 꼬시기에는 돈이 많이 드는데 시간에서 꼬시면 돈이 적게 든단 말이에요. 그냥 10% 그냥 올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번 꼬신 다음에 그 아침에 그 최고점에서 더 팔아 먹으려고 하는데 여러분 막 시간에 상가고 시간외가 좀만 올랐어도 더 시간외보단 더 가겠지 하면서 막 홀딩하다가 바로 때려맞고 손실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욕심이 진짜 중요합니다. 욕심을 줄이지 않는 이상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너는 어떻게 맨날 최고가에 매도를 하냐 근데 욕심이 없어서 그래요. 욕심.